가자. 하나씩 받을게요. 자, 그러면 이렇게 뽑기권이 152장, 30장. 이거 전부 다 로보로 할게요. 이건 전부 다 로보로 선택하고, 아티팩트나 이거 먼저 할게. 그 다음에 이거 룰렛 돌리는 게 있는데, 이걸 처음에 돌려야겠지, 그치, 님들? 이거 처음에 돌리고, 아, 진짜 할 거 진짜 많다. 룰렛부터 돌릴게요. 할 거 진짜 많네. 아, 룰렛부터 가자. 이거 근데 뭐 1회 뽑기, 연속 뽑기 상관없지 않나? 연속 뽑기 하면 되는 거 아니야? 1회 뽑아볼까? 오, 스킬북. 어차피 이게 다 선택이 되는 거죠, 님들. 그치? 연출 스킵하고, 그치? 연속. 뭐야, 뭐 나왔는데? 벌써 나왔는데? 그냥 이대로 그냥 누르면 돼? 벌써 나왔는데, 님들? 누적 보상이네? 1000장 전에? 이거? 대박이야? 뭐 대박인 거야? 아, 그래? 뭐 대박이에요? 그럼 이제 또 누르면 돼요, 님들? 아, 50회 뽑으면 1000장이야. 그러면 1000장 전에 뽑았으면 이게 두 개 받는 거네? 두 개 된 거네? 어? 1000장. 아, 이런 식으로 8강이 이건 두 개구나. 아, 이렇게. 아. 뭐가 이렇게 하고. 야, 이게 더 빠른데? <laughs> 어, 뭐야? 야, 넘어갔어, 님들. 넘어갔는데? 방금? 야, 방금 왜 이거 초기화 됐어? 어? 미친 거야? 아, 나 모르겠어, 이게 지금. 아, 뽑은 거야? 아, 리셋이야. 천장내에 나오면. 어, 근데 이게 그럼 잘 나오는 것 같은데? 아, 초기화. 어. 8강 뜬 거야, 그러면. 이렇게. 운 좋은 거야? 아, 그래? 모르겠다. 일단, 뭐 하고 있어요? 아, 이번에 안 나. 아, 이게 원래 잘 안 나오는 거구나. 아.
아, 안 나오나 보네. 쉣, 그럼 모두 바뀌. 이렇게. 오! 오! 야, 졸라 많이. 야, 근데, 400다이아 티켓 안 샀다, 님들. 잠깐만. 야, 이거 안 샀어. 400다이아. 아, 이거 안 샀어, 안 샀어. 쉣. 이거 안 샀어. 야, 뭐가 왜 이렇게 많이 퍼줘? 야, 잠깐 일단 이거 끝났고. 아, 근데 할 게 너무 많아서, 님들. <laughs> 아이씨. 정신이 없네? 야, 맞다. 메모리 박스도 이렇게 줘? 제발 나왔으면 좋겠다, 그치? 간다잉! 설마 11연패 하겠어? 아, 유린님 어서오세요. 오랜만에 오셨네. 그치, 이건 영어 하나 확정이지? 무조건 확정이지? 한 마리? 두 마리? 세 마리! 이씨, 두 마리. 아, 세 마리도 아니고, 네 마리도 아니고, 두 마리. 아. 불 꺼지냐, 설마? 아니지? 오케이, 한 마리. 3트. 아, 제발. 이거 안 나오면 나머지 선택 그냥 다 로보 깔게요, 님들. 다 로보 까자. 하트까지? 오케이. 제발, 전설, 제발! 신화도전 가자, 제발요! 신화도전 가게 해주세요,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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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로켓 점프 뭔데, 저거? 로켓 점프 뭔데? 아야, 잠깐만요. 거기서 그냥 꺼지면 어떡해! 아니, 거기서 꺼지면 어떡해! 안 돼! 아씨, 그래!
아! 아, 너무하네, 진짜, 씨. 아. 아니, 잠깐만, 5시에 점검이라고요? 예? 제발. 아니, 점검이라뇨! 행사 중인데! 야, 잠깐만, 야. 야, 이거 설마. 아, 아니야? 아. 아, 밑으로 또 내려갔어야 되는데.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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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나이스, 이거 나이스, 이거 떴다! 신시라도 가자! 떴어! 제발. 떴어! 아이, 없는 거네, 젠장. 아이. 오케이. 아. 한 번 더. 돌리고. 아, 일단. 역시 착한 일 하니까. 좋아요. 야, 교체비용 이거 충전해야 될 것 같은데? 야, 빨리 이거 점검하기 전에 빨리 하자. 빨리 도전하자. 이거 빨리 하자. 제발, 없는 거. 제발, 없는 거. 오케이, 샤울라! 오케이. 어? 자, 이거. 제발 없는, 제발 있는 거. 제발 있는 거. 제발 있는 거. 제발. 제발. 오케이. 아, 오케이. 됐어. 야! 도전 간다! 제발! 아! 야, 이거 나머지 이거 슈트로 할게요. 슈트 뽑기 할게요, 이거는. 아, 제발. 환영 서고. 아, 제발. 아, 씨. 이거 아니야, 이거.
It's gonna be special. 새로운 날이야. 어쩐지 좋은 일이 생길 것만 같아.
하, 좋은 일 생길 것 같지 않아요, 님들? 예.
두근거려. 새로운 널 만날 생각에 벌써부터 간질거리는 기분이야. 널 찾아낼 거야. 좀만 기다려봐. 널 내게 보여봐. Show me everything.
3132. 3132.
환영해. 'Cause I'm a superstar. I'm gonna burn it up. 'Cause I'm a rockstar.
빨간 티 아니야. 빨간 티 입고 잘 안 됐어. 빨간 티 입고 안 됐어. 자, 세 번째 도전입니다. 간다. 눌렀어!
가자, 제발! 제발 한 번만 주세요, 제발! 이제! 제발 됐잖아! 신화, 제발 한 번만! 아, 그냥 제발! 한 번만! 아, 제발! 한 번만 이제! 제발! 부탁드려요! 제발 잘하게! 제발 잘하게! 제발 한 번만! 제발! 아, 또 다행이다, 씨. 아, 안 되네, 또, 아. 아, 씨발. 아. 이게 오늘 초피형이 떠서 이제 오늘 거 다 끝났나? 아. 아니, 그렇게 따지면 차초이가 먼저 했지? 아. 방금 전에 하려다가, 아, 근데 전설 합성돼서 님들, 아, 그나마 저 도전한 건데, 아, 씨부레. 아, 근데 이제 진짜 튜닝 박아야 되나, 이거. 아. 아. 재물 성공, 재물 성공. 헬기장 보스? 양경이 옆에서 응원해줬는데.